상당히 편하게 쓸 수 있다는 거. 그러면 바로 한번, 바로 한번 넣어볼게요. 요런 식으로. 자, 보시죠. 여러분, 그냥 여러분들께서는 딱 삼십 초, 삼십 초만 기다리세요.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. 오늘 지금 여러 가지 음식들을 준비해놨기 때문에 바빠요. 삼십 초 기다릴 일 없어. 그래서 잠깐 빼볼게. 잠깐 빼보고서 어머 어머. 근데 벌써 많이 사라졌어. 이거 어떡해. 그냥 또 바로 넣어주시라고. 연속 투입이 되니까, 연속 투입 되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그냥 기다리실 필요 없이 바로바로 넣어주시면 돼요. 이 상태로 또 어떻게 바로 또 한번 요렇게. 자, 그리고 다시 한번 또 기다려주세요. 삼십 초도 안 돼서 끝이 났어요. 그 정도로 분쇄력 상당하고요. 그러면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들리시나요? 제 목소리밖에 안 들리죠. 좋은 제 목소리밖에 안 들려가지고 괜찮으실 거예요. 그만큼 소음 걱정이 없다라는 거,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다라는 거. 지금 삼십 초 안 돌렸어요. 그냥 연속 투입하고 있는 거예요. 명절 때 가족들이 정말 많이 모이기 때문에 먹는 속도가 다 달라요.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나오는 그 타이밍도 다 제각각이거든요. 그럴 때마다 한꺼번에 모아서 버릴 필요 없이 이제는 이렇게 투입해 주시라고요. 바로바로 투입해 주시면은 얼마나 편해요. 그냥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또 뭐 어떻게 뚜껑만 쓱 덮어주시고 작동 센서에 맞춰서 돌려주시면 끝난다라는 거. 얼마나 간단합니까? 정말 간단하죠? 이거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조금 연세가 있는 우리 부모님들도 편하게 쓰실 수 있고 조금 나이가 어린 우리 아이들도 그냥 이렇게 뚜껑 덮어서 센서 맞춰서 돌리라고만 알려주면은 온 가족이 다 편하게 쓸 수 있어요. 삼십 초 안 되는데 한번 빼볼까요? 요렇게 깔끔한 마법을 블랙홀 더킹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